내성적인 성격으로 사회에서 성공하는 법. 내성적인 사람들이 사회생활에서 자신의 특성을 존중하며 효과적으로 적응하기 위한 실질적인 전략을 제시합니다. 1. 자신의 특성 이해, 그리고 수용. 내성적인 성격은 결함이 아닙니다. 깊이 있게 사고하고 뛰어난 집중력과 관찰력을 보유한 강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외향적으로 변화하려 애쓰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이 장기적 적응의 출발점입니다. 사회적 상황 이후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이 필수적임을 인정하고 주변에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에너지 관리 및 회복 전략. 중요한 모임이나 프로젝트 전에는 의도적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하여 에너지를 충전해야 합니다. 사회적 활동은 짧고 집중적으로 진행하되 중간에 잠깐 화장실이나 밖으로 나가 숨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회복 시간을 일정에 반드시 포함시켜야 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바로 당신의 필수 연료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3. 효과적인 소통 및 관계 형성. 내성적인 사람의 적극적인 경청은 최고의 무기입니다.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공감하는 반응을 보이면 깊이 있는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질문으로 대화를 이끄는 기술을 연마하세요. 상대방은 이야기할 기회를 얻고 당신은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팀원 한 명과 인사하고 간단히 대화해보자처럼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면 자신감이 쌓입니다. 큰 모임보다는 소규모 모임이나 1대1 대화를 통해 관계를 깊이 있게 형성하는 것이 내성적인 사람들에게 더 효과적입니다. 4. 자기관리 및 마음가짐. 지나친 업무나 사교 요청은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정중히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내성적인 사람의 뛰어난 관찰력과 분석력을 업무 해결이나 팀 분위기 파악에 활용하세요. 사회 속 문제 발생 후 지나치게 자신을 탓하지 말고 오늘도 최선을 다했다고 스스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글쓰기, 깊이 있는 분석, 세심함 등 내성적 성향이 빛을 발하는 분야를 찾아 그곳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세요. 결론적으로 내성적 성격은 고쳐야 할 문제가 아닌 소중한 개성입니다. 무리하게 변신하려 애쓰기보다 자신의 에너지 패턴을 이해하고 관리하며 적극적 경청과 질문, 소그룹 관계 형성 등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소통하세요. 깊이 있는 사고력과 관찰력을 강점으로 활용하고 충분한 회복 시간 확보가 지속 가능한 사회생활의 열쇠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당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세상을 만나보세요.